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들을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주 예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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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모든 영광 하나님께 드립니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주 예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려고 그 모진 수난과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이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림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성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아멘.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아멘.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이 매우 귀중한 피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예수여 속히 오소서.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아멘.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멘. 주 예수께서 우리를 구하시려 그 모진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아멘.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아멘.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할렐루야. 모든 영광 하나님께 드립니다. 주 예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할렐루야. 모든 영광 하나님께 드립니다. 주 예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침례를 받고 신령한 음식을 먹고 마셨습니다. 무지한 자들은 간음하거나 주를 시험하거나 원망하거나 우상숭배로 인하여 멸망을 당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모를 때에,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않고 살 때에 우상 숭배를 하였던 사람입니다. 그렇게 막 열심히는 하지 않았지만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답답한 일이 있고 좀 알고 싶은 일이 있으면 모든 사람이 거의 한두 번쯤은 다 가서 아마 무당이나 점쟁이나 철학관이나 역학을 보는 사람들한테 가서 물었을 것입니다. 그런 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상 숭배하는 일에서 떠나면 뒤를 돌아보지 마셔야 됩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그 입술에서 고백을 하고 나서 옛날이 또 그리워서 가갖고 점치고 무당 찾아가고 굿하고 철학관이나 역학 또 그 이외 곳에 가서 빌고 섬기면 하나님께서는 멸망시킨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피시고 보호하시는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로서부터 떨어져 나가지 말아야 됩니다. 사단의 궤계에 속아 사단의 노예가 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모든 악에서 돌이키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상숭배를 하는 나라들을 모든 나라로 하여금 그 나라를 진멸하게 하셨습니다. 구약에 보면 그들로 논란과 치속거리가 되게 하시며 땅은 황무지가 되게 하셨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에 본 것이 없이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우매한 선지자의 화가 있다. 또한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고 하며 허탄한 것과 거짓된 점괘를 보며 사람으로 하여금 그 말이 곧게 이르기를 바라게 하거니와 여호와가 보낸 자가 아니라. 너희가 말하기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여도 내가 말한 것이 아닌즉 어찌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된 점괘를 말한 것이 아니냐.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허탄한 것을 말하며 거짓된 것을 보았은즉 내가 너희를 치리라. 천지에 충만하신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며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성령을 초월하여 신비의 세계에 잡혀있는 자들, 또한 거짓을 전하는 자들은 저도 망하고 남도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우매함으로, 자기의 무지함으로 남을 망하게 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꿈이나 환상을 보고 그 무엇을 본다고 하여도 그 본 것이 이루어지더라도 믿고 따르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은사를 받은 자들은 우상 숭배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말씀으로 비추어 영을 분별하여 오직 영혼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며 성도를 하나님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세워주며 생명을 살리는 데 사용해야 합니다.
제게 성령 임하고 사단은 저를 방해하는데 정말로 그 말씀을 여기서 다 드릴 수는 없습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방해를 제게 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 생명을 살리시는 분이야. 내가 죽더라도 살더라도 하나님만 믿고 나아가리라 그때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목숨까지 맡기고 그날부터 살리시는 하나님 저를 살리시고 인도해 달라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러는 와중에도 사단은 틈탑니다. 제가 온전히 진리 위에 서지 않았기 때문에 진리의 말씀을 깨닫기를 하나님께 간청드리며 정말 찬양하며 기도하며 전도에 힘썼습니다. 그렇게 나날을 보내는 그 시간마다 사단의 궤계는 점점 힘을 잃고 소멸되어 갔습니다. 그리고 머리 끝서부터 발끝까지 가득 찬 귀신들도 다 떠나갔습니다. 저는 그 역사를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며 저를 진리 위에 서게 하시고 예수 이름으로 강하고 담대하게 저를 하게 해 주시며 모든 악한 영들을 물리치게 하시며 사단을 궤계를 소멸시키는데 하나님께서 함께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를 낳으시고 영으로 하나님 말씀 위에 굳게 서도록 인도하셨습니다. 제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을 받아서 이 땅에서 누리는 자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습니다.